안녕하세요. 기차투입니다. 이번에는 if else문을 갖고 다른 거를 해볼 텐데요. 네 번째 시간이니까 조금 더 게임에 적용하기 되는 그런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그 UI 적용이라든가 이런 그래픽 부분은 제가 기본을 한번 다 훑은 다음에 더 따로 만들 테니까요. 일단은 좀 기다려 주시고요. 일단은 전에 작업을 어떤 걸 해볼 거냐면, 그러니까 게임에서 많이 나오는 뭐 progress bar 같은 거를 일단 한번 되게 <laughs> 그냥 간략하게 한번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걸 구현하는데, 그냥 너무 비주얼적인 게 치우치기보다는 처음엔 이렇게 하는 거라는 걸 먼저 익혀야 되니까요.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헷갈리시니까 좀 내려놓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변수를 몇 개를 선언을 해야 되는데요. 이번에는 float 값을 선언할 겁니다. 이게 뭐냐면은 실수죠. 그러니까 뭐 0. 뭐 몇 몇 몇 몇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float 값이라고 하는데, float 부동소수라고 하는데 뭐 그런 어려운 말은 뭐 이제 자세한 뜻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, float 값 게임 타임이라고 할게요. 뭐 이렇게 적는 걸 뭐 카멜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제 뭐 낙타의 혹처럼 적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시는데, 그런 거는 이제 알아두시면은 좋은 것 같은데 아직은 뭐 그런 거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일단은 뭐 소수로 저기 일단은 게임 타임이란 걸 일단 선언을 합니다. 일단 요것도 잠깐 지우고요. 이게 뭐냐면은 제가 함수를 하나 만들 건데요. 여기서 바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if를 활용하는가 뭐 이런 걸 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니까요. 뭐 이런 것도 있구나, 이렇게 쓰는 거구나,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If 만약에 time 점 time, 이건 저기 유니티에서 사용하는 어떤 API 같은 거니까 그냥 뭐 그냥 외우시면 돼요. 이게 여기서 쓰는 그 시간의 개념이거든요. 시간이 쭉 가는 개념이거든요. 시간이 이 게임 타임보다 크다면 이런 걸 실행해라, 뭐 이런 뜻이거든요. 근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 이 game time은 처음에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. 시간은 이 time.time, 그러니까 우리가 가고 있는 시간에서 뭐 2초, 2초마다 한 2초가 되면 실행을 해라, 뭐 이런 뜻인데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잘 자세히 보시고 이거 정확히 이해 못 하셔도 상관없어요. 이 문장을 이런 구조를 비슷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표현을 외우셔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해요. 당분간은 시간이 흘러가는데 내 이 시간 갖고 있는 게임 시간보다 크다면 실행을 하는데 그게 그 시간은 흘러가는 시간 플러스 2초를 더 초과한 시간, 그러니까 2초마다 한 번씩 뭐 실행하라는 뜻이죠. 결론은 쉽게 말씀드리면 하는 동안은. 근데 어떤 걸 할 거냐, string을 하나 해볼게요. String a라는 걸 하고 a는 뭐 asterisk 같은 걸 할게요. 이게 뭐 정확하게 맞지는 않을 거예요. 그냥 근데 유니티의 기능을 같이 배우면서 하는 게 저희 목적이니까요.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면 되고, a는 a에다가 또 a를 더해 주세요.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a가 누적이 되는 거죠. 계속 그렇게 되면서 아까 debug 점 log로 여기에다가 이 a를 찍어달라 이런 식으로 하면 2초마다 a가 a에다 a를 더하니까 요 바가 짝짝짝짝 늘어나는 식이 되는데, 이거를 뭐 while문 돌리고 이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업데이트라는 문이 있거든요. 이게 스타트란 건 처음에 한 번만 실행하는 거예요. 유니티에서 이 스크립트를 시작을 하면 한 번 시작을 하는 거고, 이 업데이트 문이란 거는 지금 설명드리는 건 이제 유니티 고유의 구조고요. 프로그램 그것과는 좀 약간 다릅니다. 이 에디터를 사용하는 거니까. 근데 저희는 프로그램만 공부하려는 게 목적이 아니고 결국엔 게임을 만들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섞어서 이해하시면 되고, 아, 이게 무엇인가, 프로그램을 더 깊이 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뭐 유니티를 더 배우고 싶으시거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세부적으로 가실 때는 이제 분리해서 하시면 됩니다. 지금은 이제 하는 법을 익히는 거니까요. 그냥 섞어서 그냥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바라는 거를 실행을 해달라는 건데요. 이 업데이트라는 건 뭐냐면 1000분의 1초만큼 계속 실행을 합니다. 이게 이 유니티 플레이를 누르는 동안 계속 실행을 하면 1000분의 1초면 너무 빠르잖아요. 그래서 1000분의 1초 도는데 그 중에서 2초마다 한 번씩 이 if문에 해당되는 시간이 되면 여기다 하나씩 이걸 더해라, 뭐 이런 계산인데 한번 일단 실행을 보시는 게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되죠. 2초마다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하는데, 아, 이제 바가 이제 이렇게 되네요. 네. 아, 요건 이렇게 되죠. 이런 식으로 이제 쭉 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, 요거보다는 이게 더 맞겠네요. 이 안에 넣는 게 플러스 A를 해야 되나? 잠시만요. 플러스 A를 하면 뭐 같은 구조를 갖게 되네요. 예, 하나씩 어떻게 되더라? 뭐 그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, 사실 이거를 그렇게 쓸, 이게 어떤 식이냐면, 이게 지금은 좀 이따 다음에 구조에 보여드리겠지만 이게 굉장히 게임에서 많이 쓰는 문구거든요. 이걸 잘 알아두시는 게 좋거든요. 뭐냐면 이게 지금은 2초마다 바를 늘렸지만 바를 늘릴 수도 있고, 뭐 1초마다 이게 총알이라고 생각하시면 1초마다 총알을 쏴라. 뭐 아니면 어떤 지역에 들어가면 1초마다 데미지를 입는다. 뭐 이런 시간 관리에 대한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게임을 만들다 보면 시간에 대한 부분에서 몇 초 타이밍마다 뭘 한 번씩 하세요 라는 거. 이제 좀 이따가 이제 하면서 coroutine이나 뭐 이런 거를 더 사실은 사용하긴 하는데, coroutine보다는 이게 더 가끔 if else 문을 사용하는 게 정확할 때가 더 많더라고요. coroutine은 약간 좀 동기화 같은 부분에서 약간 뭐 조금 타이밍이 안 맞는다든가 이런 부분이 좀 발생하더라고요. 뭐 그때그때 다른데, 일단은 그래서 이 문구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고 흔하면서 쉽고 좀 직관적으로 와닿기 때문에 많이 잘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에 좀 더 이런 식으로 if else문을 적용하시는 뭐 그런 방법들을 계속 찾아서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. 뭐 잘 활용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